안녕하십니까. 번덕뜰지기 한송환입니다. 음, 이곳은 어, 번덕뜰 농원의 쉴만한 물가이고요. 지금 어, 가물어서 물이 약 한 사 미터 정도 빠진 것 같아요. 물이 빠져 있고 여기가 수심이 아마 제일 깊은 곳이 십 미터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거의 물 양이 절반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저, 어, 모습은 유리새라고 하죠. 유리새. 몸이 이렇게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인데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해마다, 어, 저 녀석들을 여기에서 보거든요. 어, 어느 쪽이냐면 바로 여기, 네, 이 부분에 저 나무 뿌리 있는, 네, 저 부분에 지금 둥지를 틀고, 어, 살고 있었던 그것을 제가 작년에도 이렇게 목격을 했고, 어, 굴을 파고요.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그 깊이 안에 그 아기새가 있는 것을 봤어요. 어, 이렇게 물가에서 이렇게 사는 이유는 그 물속에 있는, 어, 조그마한 고기라든가, 네, 그런 곤충 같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잡아먹는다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작은 물고기들, 네, 이런 것들을 많이 잡아먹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도 새우가 많이 있습니다. 새우나 또 올챙이, 지금 올챙이도 좀 보이고요. 네, 강조개도 이렇게 보입니다. 강조개는 원래 여기에 있었던 애들이 아닌데 저도 요 근래에 봤거든요. 네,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죽어 있죠. 지금 물이 빠지다 보니까 어떻게 대체, 대처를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녀석들은 이렇게 입이 벌려져 있는 녀석들은 죽은 녀석들이고, 좀 약간 예, 이렇게 닫혀있는 요 녀석들은 지금 살아있는 애들입니다. 어, 물에다가 던져줬고요. 저렇게 뜨는 걸 보니까 죽은 것 같기도 하네요. 밑에 보면, 바닥에 보면 이렇게 걸어갔죠? 저쪽으로 저렇게 약간 이렇게 좀 자기 방어를 하는 애들은 살아있는 거, 살아남은 것 같고요. 자기 방어를 못한 애들은 이렇게 죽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네, 제가 지금 서 있는데, 네, 제 키보다 훨씬, 제가 한 백팔십 정도 되는데 제 키보다 훨씬 높습니다. 여기는 음, 제가 나루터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쪽으로 쭉 이렇게 쭉 해서 원래는 이제 뗏목, 뗏목 체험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저기 이제 뚝방입니다. 뚝방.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조형물 심어 놨고요. 제가 던져 놓은 그 물배추인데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물배추입니다. 여기 자라도 살고 또 잉어도 살았는데 잉어들은 다 없어졌더라고요. 아마도 수달한테 당한 것 같아요. 수달이 정기적으로 탐방을 합니다, 이 녀석이. 자, 이렇게 모래가 이게 이제 다 쓸려 내려온, 저 상류에서 쓸려 내려왔던 건데, 요게 지금 수로가 정비되기 전, 전에 오른쪽 저희 땅이 그 담이 쌓여져 있지 않고 아주 옛날 그냥 무방비 상태로, 그래서 이쪽에 있는 토사가 다 쓸려 내려온 거죠. 지금 이제 철새들이 이렇게 밤이면 여기 와서 쉬고 가더라고요. 블루베리 따나?
어, 깜짝이야.
아, 교회 있었어? 자, 저희 집사람이네요. 자, 여기는 지금 블루베리를 좀 가지고 와서, 오이씨, 오이씨, 오이씨. 자,
블루베리 오후엔 수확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는 토끼가 잘 먹는 풀입니다. 토끼풀. 왕, 이게 뭐더라? 왕 고들빼기. 이제 이름 생각난다. 고들빼기, 왕 고들빼기입니다. 블루베리도 아주 잘 익었어.
의자틀 하나 만들어야 돼.
블루베리 진짜 막 이거 체험해야 되겠는데?
이번 주에 한다고? 이번 주에 해도 될 것 같은데 떨어져 버릴 것 같은데 그 전에.
그러니까 아, 이건 다 따야지.
따고
음,
가서 버섯 좀 담을게요. 언제 가지러 온다고 얘기하던가요?
음, 어, 물어볼게. 자, 아, 밤꽃 향. 음, 이게 밤꽃입니다. 밤꽃. 밤꽃 향이, 야, 싱그럽습니다. 아주 싱그러운 향이 나네. 어, 쟤는 지금 제가, 아, 네, 쌀이나무입니다. 쌀이나무. 지금 약간 보랏빛으로, 어, 꽃이 폈네요. 꽃이 펴 있고, 하, 좋다. 야, 이건 뭐 예술이네, 예술. 오, 여기는 네, 엄청나게 폈어요. 어마어마하게.